자, 이제 삼십사 장, 삼십오 장, 삼십육 장 읽겠습니다. 아, 앞에서 누군가 메신저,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받고 백성들에게 대언하는 존재가 있는 것이 생명이다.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 중요하다. 그렇게 얘기했었는데요. 삼십사 장 역시 그 얘기입니다. 목자론이죠. 목자론. 어떻게 보면 지도자론이기도 합니다. 그 스피커, 진짜 메시지를 전하는 귀한 목자. 이 대목은 요한복음 십 장에서 초막절 설교 때, 그리고 이어서 수전절 설교 때 나는 선한 목자이다. 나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지금 그 내용인데 이게 선한 목자 내용입니다. 삼십사 장 읽으시고 그 다음에 삼십오 장, 삼십육 장 이어서 회복의 메시지들 네. 삼십육 장까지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를 보내시사 주의 백성들을 이곳저곳에서 이끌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나가시는 이런 모습인데요. 다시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시키는 이 모든 이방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하고 완성되는 모습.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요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. 출애굽의 언약과 같은 그런 어떤 승리의 또 기쁨의 회복의 분위기가 삼십육 장입니다. 선한 목자로 인한 새로운 구원의 회복과 같은 그런 분위기로 읽어보세요. 읽어집니다. 그래서 삼십육 장까지입니다.